안녕하십니까. 무민명리강의록 간지론, 오늘은 무양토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교재 무민명리강의록 교재 45페이지, 43페이지입니다. 이제 무양토부터 하겠습니다. 무양토, 높은 산이고 거칠고 다듬어지지 않았으며 고집이 세다. 그렇죠. 뭐 큰 산이다 보니까 다듬어질 수가 없죠. 높은 산이기도 하고 그 산에는 바위도 있고 뭐 여러 나무와 잡목들이 우거져 있다가 보니 거칠다고 분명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좀 말라있다, 바짝 마른 듯한 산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요. 그 다음에 무의 의, 무는 무성할 무자에서 생긴 글자로 만물이 무성하게 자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산은 다듬어지지 않은 황무지고 거칠고 크기 때문에 온갖 잡목과 바위가 정갈되지 않은 정확하게 이렇게 간추려지지 않은, 정돈되지 않은 상태로 무성하게 자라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늘의 안개와 노을하를 상징하며 높고 큰 산, 넓은 벌판, 제방, 운동장, 광장, 황야, 언덕이나 높은 고개, 성곽 등 굳어있는 땅과 마른 땅을 말합니다. 조금 이런 높은 산이다 보니 좀 넓고 큰 의미를 말을 하고요. 이런 높은 산의 의미는 많은 것을 품고 있습니다. 안에 나무와 바위와 물들과 때로는 조금 크고 작은 바위들 여러 가지 것들을 품고 있지요. 그러다 보니 무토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기본적으로는 좀 포용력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수용력이 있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그 수용력과 포용력이 있는 반면에 조금 공격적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하고 싶은 말을 정확하거나 세세하게 설명하는 기질보다는 좀 과격하고 우악스럽게 조금 단 짧은 말로 강하게 얘기하는 기질도 좀 있고요. 또 조금 높은 산이다 보니 자기가 움직일 수 있거나 활동할 수 있는 기질이 좀 약하다 보니 조금 외로움도 많이 타는 성향도 있습니다. 또 산이다 보니 사람들이 찾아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절기마다 산이 옷을 많이 바꿔 입지요. 그러다 보니 무토 같은 기질, 무토일주들은 대체로 좀 상황 따라 자신의 어떤 옷차림이라든가 이런 걸 적절하게 변화시킬 수도 있고요. 때로는 상황에 맞게 옷을 여러 번 갈아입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무토의 영향들은 변화도 없는 기질도 있지만은 상황에 따라서는 변화가 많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또 자신의 기가 강하지요. 산이다 보니, 높은 산이다 보니 자기는 아주 넓은 지역을 확보하고 있다 보니 기가 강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보수적입니다. 아무래도 자신이 움직이기보다는 주변의 영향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자신이 변화하다 보니 겉으로 드러나 있는 모습이 변하다 보니 조금 보수적이기도 하고요. 활동력은 조금 떨어진다고 봅니다. 움직임이라든가 변화라든가 이런 순발력이 있다거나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좀 느긋한 면이 있습니다만은 활동력이 떨어집니다만은 일희일비한다라든가 뭐 급격하게 변화한다라든가 뭐 이랬다 저랬다는 기질은 좀 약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무토의 성격들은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다음은 무일간의 장점입니다. 무토는 태산처럼 믿음직스럽고 언행이 신중하며 온후하면서 아량이 넓고 후덕하지만 주관과 개성이 뚜렷하고 강하여 자신의 주장을 강하게 펼칩니다. 그렇죠. 태산은, 무토는 큰 산이다 보니 자신이 변화를 잘 가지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믿음직스럽고요. 듬직한 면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뢰성도 준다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온후하고 아량이 넓다는 것도 주변의 사람들이 이러저러한 말들을 하거나 변화가 있더라도 자신의 생각을 꾸준하게 밀고 나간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고 신용을 중요하게 여기며 매사에 생각이 깊고 사람을 포용하거나 중화와 중용을 지키며 편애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산은 누가 오든지 어떤 상황이 다가오든지 간에 묵묵하게 받아들입니다. 거부하거나 그러지도 않지요. 숨겨주고 받아주고 포용하고 내가 어떤 참아주기까지 하는 그런 기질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요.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믿음을 주기에 주위의 사람들이 모여들기도 하고 분쟁이 났을 때 중간 역할을 담당해 화해를 잘 시키고 중간 역할도 잘한다. 그래서 다툼이 있거나 충돌이 있었을 때 서로 부딪히는 면이 있습니다. 근데 무토는 그런 것들을 조화시켜주고요. 때로는 받았던 것을 변화시켜서 내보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툼과 충돌이 생겼었을 때 무토의 기질은 그것을 변화시켜서 내가 중용의 도를 이루게 역할을 하기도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높은 산에서 아래를 내려보듯 사물을 관찰하는 능력과 사람을 파악하는 안목이 좋으며 멀리 내다보는 이상과 계획을 가지고 있다. 아무래도 산은 좀 일상이 사람들이 쉽게 찾지는 않습니다. 금방금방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 산은 좀 높은 곳에 있고요. 외진 곳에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일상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지요. 그러다 보니 약간 어떤 생각이 조금 4차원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은 일상적이라 말하면 먹고 자고 의식주 생활들을 말을 하는데 그런 의식주 생활들에 대해서 약간 거리를 둔다라고 말을 하고요. 또 거기에 대해 너무 집착하지 않음을 말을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뭐 정신수양이라든가 수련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기질도 뚜렷하게 있습니다. 이 기질은 뭐 무토뿐 아니라 사주에 토가 많은 사람들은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꾸준합니다. 무토 기질은 꾸준하게 밀고 나가는 기질이 있고요. 또 관계를 아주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 진실한 기질도 좀 있지요. 그렇지만은 너무나 일상들을 뭐 복잡하거나 이렇게 아주 힘들어하는 생각들은 잘 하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온 대로 내보내고 받은 대로 보여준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너무 복잡한, 뭐 쉽게 말하면 우리가 잔머리 쓴다라고 표현을 하지요. 그런 기질은 좀 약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 무토입니다. 무토일간의 단점입니다. 말이 없고 무표정하며 인정이 없거나 멋이 없게 보이고 표현을 잘하지 않아 소신이 없는 것처럼 답답해 보인다. 자신의 판단을 믿어서 남의 말을 듣지 않는 아집과 독선이 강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교만하다는 오해를 받기도 한다. 아무래도 무토가 그렇죠. 뭐 산이 자기 자신이 변하는 게 아니고 주변에 의해서 모습을 바꿔 입다 보니 조금 뭐 표정이 조금 이렇게 다양한 편이라든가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애교스럽다라든가 살살살거린다라든가 이런 기질은 약합니다. 뭐 때로는 뭐 어떤 무진일주 같은 경우는 뭐 도화홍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정을 지을 수는 있기는 합니다만은 다양한 표정이 나온다라든가 여러 상황에 따라서 자신이 바꿔 입는 어떤 그런 표정들의 다양함은 좀 부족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때로는 산이다 보니 내가 어떤 뭐 고집이라든가 특히 토가 많은 사람들은 그런 역할들을 뚜렷하게 하는데 토가 많은 사람들은 고집이 좀 세지요. 그런데 무토 같은 경우는 더더군다나 좀 생각이 조금 자신의 생각을 바꾸지 않습니다. 고집이 있고 밀고 나가는 기질도 있고요. 때로는 뭐 조금 속세와 조금 떨어져 있다 보니 뭐 우리가 의식주 생활을 하는데 그래서 조금 무관심하다 보니 다른 사람들이 그런 거에서 너무 집착을 가지거나 애착을 가지면서 막 그걸 탐하는 모습들을 볼 때는 약간 무시하는 성향도 있습니다. 또 중화를 이루면 욕심이 많아 다른 사람들을 안중에 없고 자신만 위하거나 남의 일에 관심이 없거나 다른 사람과 잘 어울리지 않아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습니다. 좀 토가 좀 그런 기질이 강하지요. 목화토금수 중에 토가 가장 무섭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기질이 가장 변화도 덜하지만은 뚝심 있게 밀고 나가는 기질도 뚜렷하게 강하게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토가 중화를 잃어버리게 될 때는 욕심도 있고요. 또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안중에 없으면서 자기 고집만 내세우는 글쎄 뭐 주장과 고집은 조금 다릅니다만은 자기 고집만 내세우다 보니 주변 사람들이 공감을 하지 못합니다. 주장과 고집의 차이는 주장은 내가 하는 말을 다른 사람들이 그래 나와는 다른 생각이지만은 네가 하는 말은 나름 일리가 있어 라고 하는 거는 주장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근데 고집이란 말은 남들은 내가 아는 말들에 대해서 좀 이해를 못합니다. 쟤는 너무 막 자기 혼자 얘기만 하는 것 같아 라든가 때로는 자기 혼자 목소리만 높여서 다른 사람의 생각을 들으려 하지 않는 것들은 대표적으로 고집이다 라고 말을 하고 한마디 덧붙이기도 하지요. 똥고집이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토가 중화를 잃어버리면은 주장보다는 고집이 세고 똥고집인 역할들도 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실감이 부족하여 자신의 이상과 현실이 맞지 않아 갈등을 느낀다. 아까 말했다시피 무토는 조금 산이라든가 이런 거기 때문에 속세와 조금 떨어져 있고 의식주 생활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크게 애착을 갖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실과 조금 떨어져 있게 되고요. 자신이 생각하는 것과 좀 그런 어떤 속물적이라고 표현하는 그런 것들이 좀 맞지 않았었을 때 괴로워하고 갈등을 느끼고 그런 기질도 뚜렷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융통성이 조금 부족하다라, 변화하는 기질이 좀 부족하다라고 말하고요. 순발력이 있어서 뭐 순간순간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바꾼다라고 표현하진 않고 순발력이 없다, 순간 융통성, 대응력이 떨어진다라고 무토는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무토의 절기입니다. 무토 같은 경우는 큰 산이지요. 산이다 보니 산에는 여러 가지 계절마다 변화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토는 봄의 무토와 여름의 무토와 가을의 무토와 겨울의 무토들이 산의 모습이 조금 달라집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절기가 태어나는 것이 무토의 가장 자신의 장점을 발휘할 수 있을까라고 얘기할 때는 절기로 바라볼 때는 뭐 여름도 괜찮다라고 봅니다. 여름에는 꽃이 많이 피고요. 그 다음에 많은 초목들이 무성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기도 하지요. 그래서 무토가 여름생이 될 때는 자신의 역할을 뚜렷하게 한다라고 말을 하고요. 가을에는 어떨까요? 가을에는 각종 열매들이 풍성해지고 아름답게 단풍도 꾸며 있음으로 인해서 가을에도 그 역할, 무토의 역할 충분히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름과 가을도 아주 괜찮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봄은 어떨까요? 봄도 겨울을 지나온 봄입니다. 그러다 보니 봄도 뭐 굳이 황량한 산에서 꽃도 피고 새싹도 피어남으로 인해서 앞으로 더 성장할 것을 예견하고 있고요. 지금보다 점점 더 발전하고 아름다워지는 모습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봄도 뭐 굳이 나쁘지 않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겨울이 될 때는 어떨까요? 무토는 겨울생이 될 때는 아무도 찾는 사람이 없습니다.
겨울의 무토는 나무잎도 다 떨어져 버리고 열매도 없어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찾는 사람들도 없지요. 외롭다라고 말을 합니다. 특히 그래서 조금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들은 무토가 겨울생이 될 때는 이런 것들이 특히 더 그 역할이 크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겨울의 무토는 크게 쓰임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여름과 가을이 좀 좋고 봄도 나쁘지 않은 편. 그래서 막 굳이 봄, 여름, 가을이 좋습니다. 이런 정도로 크게 얘기해 놓고 가겠습니다. 물론 겨울의 절기도 뭐 여러 가지 주변의 오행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겠습니다만은 절기라고 하는 측면을 바라보게 될 때는 겨울은 좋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시간을 얘기할 때는 무토는 몇 시에 어느 시간에 태어나는 것이 좋을까요? 무토는 산이고 사람들이 찾아야 되고요. 때로는 햇볕이 비쳐야 됩니다. 햇볕이 비쳐야 되다 보니 무토는 우리가 말하는 인시에 태어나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인시에 태어난 무토는 이제 날도 밝아지고요. 사람들이 찾아오고 앞으로 더 점점 성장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인시에 태어나는 무토는 뭐 공부도 인연이 좀 있고 뭐 이런 어떤 배우자나 직업이라고 하는 것들이 조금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에게는 천시라고 표현을 하지만은 좋은 시는 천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나쁜 시는 어떤 뭐 사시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사는 언제일까요? 이거는 유시라고 봅니다. 유시의 무토는 아무래도 이때는 해가 지는 시간이고 사람들이 뭐 산을 이제 떠나서 집으로 다 돌아가는 시간이다 보니 유시는 무토에서 산에서 아무도 없는, 햇볕도 비치지 않아서 꽃도 볼 수 없고 나무도 볼 수 없고 때로는 나무잎도 빛이 나지 않는 그런 시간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무토는 인시에 태어나는 것이 괜찮고 유시는 조금 불편하고 좋은 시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재를 보면은 임묘진 산의 잎이 무성하여 앞으로 산이 가득할 것이란 희망이 있다. 그렇죠? 조금 봄 초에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아무래도 날이 좀 따뜻해지는 시기가 되면은 앞으로 더 많이 성장이 눈으로 보이고요. 하루가 다르게 꽃이 활짝 피고 색깔이 뚜렷하게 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사오미 꽃이 가득하며 초목도 푸르고 물이 가득하며 산이 풍성해집니다. 그렇죠? 가장 잎도 많고 뭐 굳이 찾는 사람도 많고 꽃도 활짝 피고 열매도 열리고 이런 시기를 말을 하는 겁니다. 화려하지요. 가을 신유술 단풍이 들어 보기가 좋고 열매가 있으며 소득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조금 잎이 지기는 합니고 하고 앞으로 조금 더 뭐 겨울이라고 하는 것이 다가오기 때문에 좀 불편하기도 합니다만은 그래도 산에는 봄, 여름, 가을이라고 하는 절기 중에 가장 먹을 게 많고요. 과일도 풍성하고 여러 가지 곡식들이, 과일들이 열매를 맺어서 우리가 딱 먹기 좋은 그런 어떤 소득이 있는 시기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겨울에는 해자축, 서리가 내리고 눈이 쌓이며 찾는 사람이 없다. 그렇죠. 겨울에는 빈 가지일 뿐입니다. 꽃도 없고요. 나무가 서 있기는 합니다만은 잎이 다 떨어져서 앙상하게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겨울이 되면은 조금 빈 가지뿐이다. 조금 외로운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45페이지 천간희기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무토의 절기에 대해서 알아봤죠? 여름, 봄, 여름, 가을이 좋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천간에 어울리면 어떤 게 좋을까요? 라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교재 45페이지입니다. 갑병임이 있죠. 아무래도 무토는 큰 산이다 보니 산에는 나무가 있어야 되고요. 나무가 있어야 사람들한테 그늘도 제공하고 가을에 열매도 맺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토는 천간에 어울림이 좋은 거는 갑목이 있으면 좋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무토는 갑목이 있으면 좋다라고 말하고 또 뭐가 있을까요? 산에 나무만 있는 것보다는 하늘에 태양도 비춰야겠죠. 그래야지 잎이 풍성해지고 그 다음에 잎이 풍성해지다 보면 열매도 크고 단단하게 맛도 들면서 그렇게 우리가 우리한테 어떤 혜택을 제공할 수, 자신의 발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토는 병화도 있어야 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산에 태양만 잘 비치고 나무만 있다고 해서 무토의 역할이 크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산에는 당연하게 물이 흘러야겠죠. 그래서 무토는 임수라고 하는 물이 흐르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토는 임수의 역할도 있어야지 갑병임이 있어야 무토는 역할이 크고 발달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흔히 말하는 갑병임은 천인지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천이라고 하는 건 뭘까요? 당연히 병화가 천이겠죠. 그 다음에 지라고 하는 거는 임수가 지입니다. 물에서 흐르는 거죠. 지라고 표현을 하고 사람 인자를 써서 갑목은 그 가운데 있는 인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천인지가 있어야 무토가 복록이 크고 빨리 발달을 하고 오랫동안 발달을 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갑병임 말고 또 다른 천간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러면 제일 먼저 갑목이 있으니까 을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을목은 어떨까요? 을목은 꽃이고 넝쿨식물입니다. 그러다 보니 을목이 무토한테 을목 같은 경우는 산을 아름답게 꾸며주는 꽃과 때로는 어떤 억새라든가 이런 것들도 무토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꽃이 피어 있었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찾기도 하지요. 억새가 있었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찾기도 합니다만은 이 을목은 칡넝쿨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 을목에 해당하기도 합니다. 그럼 산에 칡넝쿨이 무성해져 버리면은 나무가 크게 자랄 수 없습니다. 또 을목은 꽃이고 약간의 유흥적인 기질도 있다가 보니 무토가 을목을 가지게 되면은 약간 신나고 즐겁고 재밌는 일들을 많이 찾게 되고 그런 것들과 인연이 닿게 됩니다. 그러므로 해서 크게 발달을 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또 뭐가 있을까요? 병화가 있으면은 정화는 어떨까요? 정화는 무토와 정화가 있으면은 병화는 하늘에 빛 에너지이기 때문에 온 산을 골고루 비춰줌으로 인해서 산에 꽃도 아름답게 해주고 때로는 잎도 푸르게 해주기도 합니다만은 정화는 열 에너지입니다. 무토가 정화가 있으면은 열 에너지다 보니 산이 불난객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산에 불이 나버리게 되면은 산이 황폐해져 버리죠. 그래서 정화는 무토의 산에 불을 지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계수는 어떨까요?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입니다. 빗물은 우리 입장에서 따지면은 이 산 입장에서 따지면은 필요한 내용이긴 하지요. 근데 왜 괄호를 쳐놨느냐라고 하면은 무토는 계수와 합을 합니다. 합을 하다 보면은 무토가 묶여있게 되고요. 묶여있다 보면은 자신의 역할을 망각하거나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토가 계수가 있었을 때는 때로는 좋은 역할을 합니다만은 때로는 망각하다 보니 좋은 역할을 잊어버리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무토는 계수가 좋기도 하지만은 나쁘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요. 그럼 또 뭐 있을까요? 경금과 신금? 경신금 같은 경우는 산에 나무가 있고 태양이 잘 비치고 물이 흐릅니다만은 때로는 바위도 필요합니다. 그렇지만은 바위가 너무 크게 산을 뒤덮는다든가 이렇게 해버리면은 예를 들면 울산 바위 같은 경우 보면은 나무가 좀 덜 자라게 되고 크게 자라지 않습니다. 그 산을 황폐하게 하는 거죠. 딱딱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무토가 경신금이 있었을 때는 조금 좋다라고 말하기는 여러 가지 여건들이 잘 갖추어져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또 때로는 경신금은 하늘에서 내리는 우박이기도 하고 서리기도 하다 보니 이 무토 입장에 따지면은 조금 꺼리는 기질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좋고 나쁜 점이 기본적으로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무토는 갑목, 병화, 임수라고 하는 천인지뢰가 있어야 좀 더 크게 발달할 수 있다는 거. 아까 절기와 엮어서 봄, 여름, 가을과 함께 어울리게 되면 발달하기가 빠르고 크고 오래 갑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재에 있는 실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사, 계묘, 무인, 병진. 정사, 계묘, 무인, 병진. 대운도 5대운.
44세죠. 77년 정사적이면 44세죠. 그래서 뭐 이런 정도로 표기해 놓고요. 저번 시간에도 늘상 말했습니다만은 공부하는 와중에는 아주 본인이 완벽하게 익숙하게 될 때까지는 오행을 붙여보라고 얘기했습니다. 교재도 조금 넉넉하게 해드렸기 때문에 여기에다 바로 붙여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교재를 음양 오행을 붙여보면은 양의 화, 양의 토, 음의 수, 음의 화, 양의 토, 양의 목, 음의 목, 양의 화. 그래서 오행을 붙이면은 목이 하나 두 개 있죠? 두 개. 화가 있고 화가 두 개. 토가 화가 세 개군요. 화가 세 개. 화가 세 개, 토가 하나 두 개. 금은 없고 수가 1. 그래서 이게 더하면 2, 3, 4, 5, 7, 8, 8개가 되지요. 그래서 전에도 이 공부할 때는 일간에 대해서 먼저 한번 생각해 보시라. 한 세 줄 정도 기록해 보시고, 그 다음에 무토는 어느 절기에 태어나면 좋은지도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천간에 어울리면 좋은 것이 무엇인가도 확인을 한번 해보라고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오행의 과다도 한번 살펴보세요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오행의 과다 문제도 한번 살펴봐라. 그래서 이런 것도 살펴보라고 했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무토니까 무토의 기질을 한 두세 줄 정도 내가 기록해 보면 됩니다. 여기 써있듯이 뭐 중후하고 신중하고 다툼이 적으며 중재를 잘하고 사람을 믿어준다라고 얘기하지. 믿음을 준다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뭐 좀 표정이 없음으로 인해서 조금 말이 없고 답답해 보이고, 또 조금 더 우리가 일상에서 의식주 생활을 말할 때는 조금 그거에 대해서 크게 애착이 없다 보니 조금 현실감이 부족해 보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절기는 어느 절기가 좋을까요? 아까 얘기했듯이 봄, 여름, 가을이 좋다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래서 봄, 여름, 가을에 태어났는데 이 사람 언제 태어났습니까? 몇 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었습니다. 요 월지에 있는 절기를 살펴보라고 했었죠. 묘월은 인묘진이 봄입니다. 사오미가 여름이고 신유술이 가을, 해자축이 겨울이지요. 그래서 인묘진의 묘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사람은 봄생입니다. 그래서 절기는 잘 타고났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천간에 올리면 좋은 게 뭘까? 무토는 갑목, 병화, 임수가 좋다라고 했었고요. 때로는 계수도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고 나쁨의 의미는 많았을 때 문제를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무토는 병화가 있죠. 근데 갑목은 없습니다만은 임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계수가 있기 때문에 뭐 아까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만은 요거는 조금 더 한번 살펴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좋다라고 봤었을 때 연애 없고 월에 있기 때문에 월에는 뭐 좀 청년기 때 내가 발달을 해서 뒤에 노년기까지 발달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오행의 과다를 살펴보면은 특별한 오행에 많았었을 때 화가 많고 금이 없습니다. 목하고 토와 수는 두 개, 두 개, 한 개니까 뭐 많다 적다를 말할 수는 없고요. 그냥 있습니다 정도로 말을 합니다만은 병화, 화가 많다, 때로는 금이 없다 이렇게 봤었을 때 화가 많을 때는 조금 불이 다 타서 탄진지화가 발생한다라고 말을 하고요. 조금 더 뭐 말이 많고 조금 더 아주 적극 활발 명랑을 넘어서서 조금 오버하는 기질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화는 심장을 말을 하지요. 우리가 심장이라고 하는 것을 말할 때는 제일 먼저 뭐 혈압 같은 거 한번 살펴봐야 되고요. 때로는 뭐 부정맥 같은 것도 한번 살펴보긴 해야겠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화는 심장이고 심장을 하면 혈압을 살펴봐야 됩니다. 여기 혈압은 고혈압뿐 아닙니다. 저혈압까지도 포함하는 겁니다. 그래서 혈압관리에 화의 문제는 혈압관리에 신경 쓰십시오 라고 말을 하게 되고요. 또 화는 폭발하는 기질이 있으니 조금 더 차분하게 한 번 더 생각하고 움직이십시오 라고 말씀하셔야 되고요. 금이 없으면 어떨까요? 금은 배라고 제일 먼저 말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배, 피부, 관절 뭐 이런 걸 얘기한다 그랬었죠. 그래서 금이 없었기 때문에 배 관리, 우리가 일상적으로 말하면은 담배 피지 마시고요. 때로는 배가 문제가 되니까 공기 좋은 곳에 다니시고, 때로는 뼈라든가 피부 관리 같은 것도 잘 하십시오 라고 얘기하게 되고, 금이 없었을 때는 외부의 방어력이 좀 약하다 그랬었죠. 때로는 누가 나한테 막 침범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그거에 대해서 막을 수 있는 힘도 부족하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금 같은 경우가 없었을 때는 이런 정도로만 그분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그래 충분히 내가 배운 정도 수준만큼으로 아주 훌륭하게 설명하셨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는 무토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고, 요거 꼭 이 세 가지 하나하나 네 가지 하나하나 살펴가면서 차분차분히 공부하면서 단계별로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도록 하겠습니다.